CNB와 대전시청자 미디어센터가 함께 만드는 시민기자단 뉴스입니다. 두터운 햇살과 꽃샘추위가 서로 다투는 날씨입니다. 공기는 아직 차지만 봄날의 햇살은 우리 학교의 자랑, 짐나지움을 환하게 비춰주고 있는데요. 건양대 학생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의 건강까지 책임지는 짐나지움에 대해 취재해봤습니다. 건양대 디지털 컨텐츠학과 박준규 기자 전해드립니다.
현대인의 고질병, 운동 부족은 만성의 원인입니다. 특히 코로나19로 인한 팬데믹 상황에서는 면역력과 기초체력 강화의 중요성이 더욱 부각되는 추세입니다. 이처럼 운동의 중요성이 강조되는 시대적 특성에 맞춘 짐나지움은 시설과 프로그램이 상당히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이용 가능한 종목은 배드민턴, 스쿼시, 피트니스, 골프, 볼링이 있으며 지하 1층은 피트니스 센터, GX룸, 1층은 최고급 캐나다 단풍나무 바닥의 배구, 배드민턴장, 3층은 볼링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건식 사우나, 샤워실, 스포츠 용품점까지 구비된 이곳, 학생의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배드민턴을 개인적으로 배워보고 싶었는데 학교 생활로 인해서 바빠가지고 배우지 못한 게 좀 아쉬웠거든요. 근데 여기에 와가지고 전문적으로 배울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그것뿐만 아니라 피트니스나 탁구 같은 것도 배울 수 있다고 해서 나중에 시간이 나면 배워볼 생각입니다.
이곳은 교직원 및 학생들을 위한 공간이기도 하지만 지역민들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시설로 600여 명이 수용 가능한 관람석, 배드민턴 코트 12개, 스쿼시장도 3개나 있어 양적으로도 빠지지 않는 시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곳을 이용하는 지역민의 의견도 들어봤습니다.
여기서 운동하는 학생들도 많은데 체육관이 충분히 넓어서 저희 가족들도 부담 없이 와서 운동하고 가는 편이고, 체육관이 깨끗하고 커서 매년 충남 지역 전국 단위 대회도 개최된다고 알고 있는데 그래서 논산의 자랑인 것 같다는 느낌도 들어요.
이렇게 모두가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짐나지움. 여러분도 이곳에서 생활의 활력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건양대학교 디지털 콘텐츠학과 박준규 기자였습니다.